어.
투, 투표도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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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그 더불어민주당 새끼 아직
네. 사장님은 더불어당만 뽑지 않았어요? 호남이니까?
아이고.
네? 김대중, 김대중 안 하셨나요, 사장님?
아유.
네, 말씀해보세요.
난 여지껏,
김대중, 김대중 안 하셨나요?
어?
김대중, 김대중 안 하셨나요?
지금까지 한나라당 찍었어.
호남분인데요?
어.
거짓말 아니고요?
어.
문재인 잘하는 거 한마디만 얘기해주세요. 문재인 대통령 잘하는 거면.
내가 거의 남평인데, 남평.
네? 남평이요?
어.
전라도, 전라도 분 아니에요? 함평 아니에요, 함평?
전라도 남평. 어?
함평.
남평.
남평은 뭐예요?
어? 남평이라고.
남평은 마누라가, 마누라 반대 남편 아니에요, 남편?
두들강. 저, 저, <laughs> 저 두들강 밑에가 그 남평이야, 거기가.
나, 남편이라니요. 아, 전라도 아닙니까?
두들강 알아? 광주에서 조금 내려오면 두들강?
광주.
어.
거기, 광주는 민주운동인가요? 아니면 폭동인가요?
그 폭동이지, 그거.
어, 그쵸. 사람을,
원인, 원인 제공은 걔들이 한 거지.
아,
전두환이가 한 게 아니야.
근데 왜 오늘따라 바른 소리 하십니까? 예?
원인 제공은 걔들이 한 거야.
이제 인생을 이제 팔십 대시니까 보수로 바뀌신 거예요? 강남 사시죠? 강남.
어.
강남 사니까 강남, 강남 좌파 어르신, <laughs> 패션 좌파 어르신. 망했어요, 우리나라 지금.
너 토요일날 일요일날 한번 나가봐, 남대문시장에, 저 서울역에.
예.
그러면 거기서부터 해서 청와대까지 그냥 있어.
예.
아유, 나.
아, 태극기 집회 나오십니까?
어.
오. 황교안 잘하고 있습니까? 황교안?
그놈 하나 잘하고 있지. 그럼 누가 잘해, 그럼. 누가, 누가, 누가 옆 났어.
아. 홍준표는 홍준표.
홍준표 그 새끼 죽이려면 광화문에다 매달아야 되는 새끼.
아, 그래요? 홍준표를 매달아 버리자고요?
어.
와.
그 새끼는 그건 많이 아주 그냥.
아니, 이거 어떻게 가세요, 임종석?
어?
어떻게 가세요, 임종석?
임종석이?
예.
아빠 먹어도 돼요?
고향 사람이죠, 고향 사람.
너 녹콩 녹화하지 마.
아니, 발, 아니, 얼굴, 아니, 얼굴 안 찍는데 어때요? 발만 찍는데.
에, 내비둬. 아유.
내비 두라고요? 내가 내비 장사도 뭘 내비를 둬요?
저 문재인이 잘하고 있으니까.
아하하, 잡혀가실까봐, 와. 그쵸, 사장님, 뭐 나는 저기로 가야 돼요. 아오지로. 아오지로 갈 거예요, 아마. 알겠습니다.